안녕하십니까. 운세통의 지광입니다. 또 재미난 질문을 해오셨어요. 네. 친구가 사주 잘 보는 곳이 있다고 해서 호기심에 물어보려고 철학관에 갔습니다. 네, 같이 갔던 모양이죠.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를 말씀드리니 재물과 자식과 건강 등 저의 사주에 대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저에게는 중학교 다니는 아들이 있는데 사주에는 없는 아들이라, 이런 얘기를 점쟁이들이 황황 그렇게 하시는 모양입니다. 참 이게 너무 안타까운 얘기인데요. 10년 후에 아들과 떨어져 살아야 한다고, 떨어져 살지 않으면 아들이 안 좋다고 하던데, 이게 참 아들과 떨어져 <laughs> 산다지, 이게 말을 하게 되면 성자실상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게 또 마음 가운데 딱 이렇게 맺혀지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초래되거든요. 큰 스님, 사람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난다 하던데 정말 사주대로 살아가는 것인가요? 그리고 나의 사주인데 아들, 딸까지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네, 걱정이 되시겠어요. 이게 뭐냐면 혹 들어갔다 혹 붙이는 격이라 <laughs> 말씀드릴까요? 우선 첫째로 이 역을 아주 그냥 중요시했던 분 가운데 한 분이 공자님이 계셨습니다. <laughs> 공자님은 뭐냐면 주역을 얼마나 주역에서 이제 다 나온 거 아닙니까? 주역을 얼마나 애지중지했는지 가죽끈이, 그 책을 묶어놓은 가죽끈이 가죽이 얼마나 오래 갑니까? 가죽끈이 몇 번 끊어질 정도로 주역을 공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역을 얼마나 박통하게 하셨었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자가 물었습니다. <clears throat> 스승이시여, 산자들의 세계와 죽은 자들의 세계, 우린 죽은 자들의 세계에 대해서 스승님의 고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공자님이 하신 말씀이 계세요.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산자의 일도 제대로 모르는 판인데 어떻게 죽은 자의 일들을 아냐 이랬다는 겁니다. 산자의 일도 잘 모르는데 죽은 자의 일들은 어떻게 내가 잘할 수 있냐. 아니, 주역을 가죽끈이 몇 번 끊어질 정도로 그렇게 공부하신 공자님도 네, 산자의 삶을 제대로 판단을 못하는 겁니다.
순간순간 변해가잖아요. 운명이라는 게 <clears throat> 이런 건 있습니다, 여러분들. 경전에도 그 지장경 같은 데 나오죠? 뭐라고 나옵니까? 수명기왕이라고 그래가지고 태어날 때와 떠나갈 때를 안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도 올려놨어요. 사람들은 죽는 날짜가 정해져서 나옵니다. 수명기왕은 기왕 수명을 이렇게 장악하고 있는 수명을 전부 다 뭔가 알고 있는 수명기왕은 뭔가 하니 태어날 때와 떠나갈 때를, 사실은 그것도 좀 어떻게 보면 좀 우습다고 할 것보다 사람들은 그냥 100년 안팎 살지 않습니까? <laughs> 보편적으로 뭐 그저 몇십 년 떠나간 날, 우린 떠나간 날 정말 안타까운 건 떠나간 날에 대해서 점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언제 죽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그런 사람 없습니다. 이 역도 마찬가지고 사람들의 어떤 그런 운명을 결정내는 요인 같은 것들이요, 너무나 많은 요인들이 작용을 합니다. 너무나 뭔고하니 총황 중에 떠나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사고로 인해서 떠나가는 분들이 한둘이 아닐 거 아닙니까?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건 제가 언젠가 아이작 뉴턴의 얘기를 했어요. 뉴턴이 뭐냐 하면 말씀이죠. 공원에서 이렇게 어느 날 앉아 있는데 사과나무에 사과가 뚝 떨어지더라는 겁니다. 제가 법회 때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사과가 뚝 떨어지니까 우리 보통 사람은 아이고 빨리 가 사과 주워 먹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뉴턴은 사과 떨어지는 걸 보고 뭐라? 아, 지구가 사과를 끌어들이는 걸 보니까 지구가 달도 끌어들이겠구나 이렇게 이랬다는 겁니다. 사과 떨어진 것도 지구의 일종의 뭐라? 인력이냐 아닙니까? 중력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력으로 인해서 사과 떨어지니까 이 지구 중력이 달도 끌어들이겠구나. 그래서 달이 날아가지 않고 허공에서 똑같이 돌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달은 가만히 있느냐? 달도 중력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지구에 있는 덩어리져 있는 지각이라거나 뭐 산 같은 거 이런 거 둘째 치더라도 물이 있지 않습니까? 바다에 뭐라 저속간만의 차. 우리가 무슨 어디 지방에 뭐 바다에 면한 저 섬 같은 데 기도를 가게 되면 거기 계신 분들이 아, 배 시간 옵니다. 빨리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뭐 간월도라는 데도 있고 저 뭐 강화도도 있고 뭐 요즘에 강화도가 뭐 길이 놓였다는 얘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바닷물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걸 달이 뭔가 좌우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우주가 아이작 뉴턴의 얘기말 맞다나 원심력, 구심력, 만유인력이 작용하는데, 그럼 지구도 또 뭔가 하니 태양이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태양이 또 지구를 끌어당기면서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돌아요. 달도 지구의 주위를 돌죠? 아, 지금 저속간만의 차에 이런 어떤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게 이게 뭐라 순조의 우순풍조라고 그러죠. 그죠? 순순하지 못하면 배가 뒤집히잖아요. 갑자기 돌풍을 부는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구는 또 태양의 주위를 돌고 태양도 또 돌지 않습니까? 은하계 우주를 돌고 또 다른 차원 돕니다. 요인이 너무나 많아요. 지금 여기 살면서도 각양각색의 인연이 우리에게 작용하고 있고 지연도 작용하고 있고 별의별 게 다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걸 주역으로 다 판단한다? 아, 저는 그건 사실 완전히 그릇대다 안 그랬다 떠나가지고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인생은요, 살다 보면 햇빛이 쨍쨍 난 날도 있고요. 비가 오고 바람 부는 날도 있고요. 또 태풍 치는 날도 있고요. 이게 전부가 다 이른바 뭐냐면, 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중요한 건 또 부모 팔자가 반팔자로 하지 않습니까? 부모님의 은공으로 우리가 이만큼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위대한 인물, 탁월한 인물들은 하나같이 뭐냐? 전부 다 위대한 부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왜 저렇게 세계적으로 뭔가 좌지우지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은 너무나 오랜 세월 수천 년을 낭인으로 살았습니다. 나라가 없는 민족이에요. 2차 대전인가 뭐 1차 대전 끝나고 나서 그래서 나라 로차일드 가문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가자 뭐 이스라엘 그 지금 땅을 사가지고 사막에다가 이스라엘 건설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작용합니다. 물론 뭐 사주, 생년월일, 그 생년월일이니까 생년월일이지 거기 두 글자씩 갑신 뭐 갑을병정 이제 무경신 인계 있지 않습니까? 자축인묘. 그래가지고 그걸 나열해가지고 이제 뭐 60갑자니 해가지고 생년월일 생시를 이렇게 배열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로 그 뭐 주역을 푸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지은 바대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처님 말씀, 우린 부처님 공부를 하잖아요. 고집멸도다, 사성제 팔정도다. 중요한 거는요, 잘 되려면 실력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또 개인도 마찬가지고 나라가 잘 되려면 또 뭐라? 국민들이 또 뭔가니 근면 성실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처님 경에는 뭐냐면 진리라는 말을 항상 썼거든요. 그건 뭐냐면 게으르지 말라, 부지런히 정진하라. 내 자신을 등불로 삼고 법을 등불로 삼고 나가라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여러 가지 악조건들이 많이 닥쳐옵니다. 근데 환경 탓을 하기보다는 이 사주팔자 환경 탓을 하기보다는 모든 게 자작자수지 않습니까? 자기가 지은 대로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선 중요한 건 뭐라? 불교에서 뭐랍니까? 가난은 죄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왜 가난이 죄입니까? 가난이 어떻게 죄입니까? 네, 불교에서는 육바라밀 가운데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그러죠. 화엄에서는 방편원력지 육바라밀, 십바라밀인데요. 남에게 베풀면 공은 튀기면은 튀긴 힘만큼 튀어나오지 않습니까? 내가 베풀면 베푸는 것만큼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받으면 줘야 되고요. 그러니까 많이 내가 남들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공덕을 지면 그게 나한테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사주 보시는 분한테는 뭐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몸 참고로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몸과 마음을 다해서 뭐 여기 보면 아들 뭐 생년을 하니까 생실되니까 사주에 없는 아리라. 아니 뱃속에 부처님경에 보면 말이죠. 부모 자식에는 만겁이라고 그럽니다. 부모 자식이 만겁인데 어떻게 이 사주에 없는 아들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만겁이라 그러면 한 겁이 뭐라 우주가 생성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시간인데 어떻게 사주에 없는 아들이다 이런 말을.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삶을 도모하면서 내가 내린 판단 있지 않습니까? 이 판단은 일체 부처님 일체 만상은 전부 다 우리 누구나가 다 판단할 때 전부 다 완벽하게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공자님도 그러셨는데요. 완벽하게 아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전부 다 얼음짐작입니다. 주역도 전부 다 얼음짐작입니다. 100% 무슨 뭐 100% 맞는다? 아이, 그렇지 않습니다. 그 관상감 같아서 조선시대 보면 뭐 왕의 아들이 나왔다. 그럼 정삼품, 종삼품 이제 당상관 해가지고 사주단자 올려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혼을 시킵니다. 근데도 뭐라 결혼을 시켰는데도 그 딸들 뭐 해가지고 또 결혼을 시켰지만 또 다른 여자 만나고 일찍 죽기도 하고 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당부드린 건 떨어져 살지 않으면 아들이 안 좋다고 하던데요. 아, 이런 얘기 들으면 너무나 가슴이 아플 거 아닙니까? 응? 10년 후 아들과 떨어져 살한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 제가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한 말씀 드리겠는데 우리 법당에 나온 보살님입니다. 대학교 다니면서 연애를 한 겁니다. 근데 연애를 할 때 그 연애 대상이 누군가니 육군사관학교를 다녔대요. 근데 양쪽에서 한쪽에서 가서 이제 그 뭐 시댁인가 해가지고 가서 보니까 결혼시키면 절대로 안 된다고 말이죠. 둘 중에 하나 죽을 거라 이랬다는 거야. 그래서 이쪽 엄마 쪽에서도 가서 보니까 뭐 친정 쪽에서 보니까 그런 얘기해서 근데 <clears throat> 그 남편이 그 남자가 그러더라. 난 너 없으면 죽는다고 말이죠. 그래서 결혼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보살님은 그냥 항상 기도로 일생을 산 겁니다. 대장까지 됐습니다. 대장까지. 별 4까지. 잘만 살아요. 그럼요. 스님 저는 평생을 두고 기도를 하고 살았습니다. 네. 그럼요. 이 우주의 부처님께서 절대로 무심하지 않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분 질문이 제가 굉장히 좀 이렇게 가슴이 아픈데요. 정말로 사주대로 살아가는 것인가요? 첫째로 부모 팔자가 반팔자입니다. 부모님의 은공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노력하는 겁니다. 지성이면 감천입니다. 정신도 하사불성이고 그렇게 하시고 함부로 판단을 하는 것은 자기 자신도 그렇고, 그러니까 점을 치거나 이런 분들이 말로가 별로 좋지가 않죠. 제가 여러 분 그게 그런 분들 압니다. 그래서 이른바 말하면 남의 일을 이러쿵저러쿵 함부로 자기의 짧은 지견으로 판단하면 과보가 옵니다. 남을 판단하면 내가 판단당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생각하시고, 정말로 뭔가 이 우주의 모든 걸 판별해서 그 시시각각 변하잖아요. 그죠? 시각 변하고 개인도 변하고 나라도 변하고 상황도 변하잖아요. 그죠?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데 함부로 딱딱 끊어서 얘기한다. 이거는 벌 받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